성경 봉독 시간입니다. 이사야서 육십육 장 이 절부터 십팔 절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었으므로 그들이 생겼느니라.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려니와 소를 잡아 드리는 것은 살인함과 다름이 없이 하고 어린 양으로 제사 드리는 것은 개의 목을 꺾음과 다름이 없이 하며 드리는 예물은 돼지의 피와 다름이 없이 하고 분향하는 것은 우상을 찬송함과 다름이 없이 행하는 그들은 자기 길을 택하며 그들의 마음은 가증한 것을 기뻐한즉 나 또한 유혹을 그들에게 택하여 주며 그들이 무서워하는 것을 그들에게 임하게 하리니 이는 내가 불러도 대답하는 자가 없으며 내가 말하여도 그들이 듣지 않고 오직 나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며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는 것을 택하였음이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드는 자들아, 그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르시되 너희 형제가 너희를 미워하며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쫓아내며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영광을 나타내사 너희 기쁨을 우리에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라 하였으나 그들은 수치를 당하리라 하여, 하셨느니라. 떠드는 소리가 성읍에서부터 들려오며 목소리가 성전에서부터 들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 원수에게 보응하시는 목소리로다. 시온은 진통을 하기 전에 해산하며 고통을 당하기 전에 남아를 낳았으니 이러한 일을 들은 자가 누구이며 이러한 일을 본 자가 누구냐. 나라가 어찌 하루에 생기겠으며 민족이 어찌 한순간에 태어나겠느냐. 그러나 시온은 진통하는 즉시 그 아들을 순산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아이를 갖도록 하였은즉 해산하게 하지 아니하겠느냐. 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해산하게 하는 이인즉 어찌 태를 닫겠느냐 하시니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들이여, 다 그 성읍과 함께 기뻐하라. 그 성읍과 함께 즐거워하라. 그 성읍을 위하여 슬퍼하는 자들이여, 다 그 성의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성과 함께 기뻐하라. 너희가 젖을 빠는 것 같이 그리 그 위로는 품에서 만족하겠고 젖을 넉넉히 빤 것 같이 그 영광이 풍성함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그에게 평강을 강같이 그에게 문나라 영광을 넘치는 시내같이 주리니 너희가 그 성읍의 젖을 빨아, 빨 것이며 너희가 옆에 안기며 그 무릎에서 놀 것이라. 어머니가 자식을 위로함 같이 내가 너희를 위로할 것인즉 너희가 예루살렘의 위로를 받으리니 너희가 이를 보고 마음이 기뻐서 너희 어, 뼈가 연한 풀의 무성함 같으리라. 여호와의 손은 그 종들에게 나타나겠고 그의 진노는 그 원수에게 더하리라.
보라, 여호와께서 불에 둘러싸여 강림하시리니 그의 수레들은 회오리 바람 같으리로다. 그가 혁혁한, 혁혁한 위세로 노여움을 나타내시며 맹렬한 화염으로 책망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불과 칼로 모든 혈육에게 심판을 베푸신즉 여호와께서 죽임당할 자가 많으니라. 스스로 거룩하게 구별하여 스스로 정결하게 하고 동산에 들어가 그 가운데 있는 자들을 따라 돼지고기와 가증한 물건과 쥐를 먹는 자가 다 함께 망하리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의 행위와 사상을 아노라. 때가 이르면 문나라와 언어가 다른 민족과 모으리니 그들이 와서 나의 영광을 볼 것이며. 아멘.
먼저 기도하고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사랑 자체가 되신 아버지여, 그 사랑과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하나이다.
아멘.
영광을 받아주옵소서.
예.
마땅히 저는 죽어야 할 죄인이었사오나 독생자를 주신 그 사랑이 있기에 구원을 받고 또 이렇게 귀한 자리에 섰사오니 이 시간 아버지여, 나라는 것은 완전히 제하여 주옵소서.
아멘.
성령님께서 완전히 사로잡아 주시사 자기가 되게 마옵시고 도구로만 사용하여 주셔서 진리 안에서 성부와 성자와 성신님만을 자랑할 수 있도록 영과 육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시종일관을 맡아 다스려 주실 걸 믿고 어린 것은 아무 공로 없사오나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이 소위와 사상을 이 기독교라는 것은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이전에는 믿는 교회가 통회가 없다면 절대 변화가 없습니다. 그래서 소위와 사상을 정말 바로 지키는 사람이 되자.
아멘.
옛적에는 기도원이나 교회도 가도 회개 운동이 많이 있었습니다.
회개라는 것은 중심의 회개가 있고 생각의 회개도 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 하나와 막혀진 회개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일반적으로 생각으로 지어진 죄가 마음에서 형제를 미워하게 되면은 살인죄가 되는 것이고, 말 한마디가 잘못됐다고 판단할 때에 성령 해방죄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십자가를 바라보고 내가 부족한 것을 회개할 때에 치유해 주십니다.
아멘.
회개됩니다. 그런데 오늘에는 참 안타까운 것이 뭐냐 할 때에 교회에서 회개가 안 된다는 이런 말을 제가 많이 듣습니다. 왜냐하면은 죄를 죄도 용서받을 죄가 있고 받지 못할 죄가 있습니다. 성령 해방죄는 영세서나 내세서나 사함을 받지 못한다 그랬습니다. 마음에 진정 성령을 받은 사람은 형제를 별로 판단하거나 죄를 짓지 않습니다. 근데 그렇지 못한 분들은 실수를 많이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기독교의 사상이 무엇이냐? 사상. 그런데 이 짐승이라는 것은 사상이나 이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저 강자가 약자를 잡아먹고 끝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서에서는 이 공산당을, 소위 말하는 공산당을 짐승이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짐승. 이 사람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일개 정당, 공산당은 일개 정당으로 하나님께서는 보지 않습니다. 다니엘서 십일 장 이 삼십칠 절 하반절에 이 한 절 아래서 보면은 이 저들은 믿지 아니한다는 것입니다. 신을. 자, 사상적인 면에서 공산당이 무신론이요, 유신론이요? 예?
공산당 무신론.
무신론이지요. 신이 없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 저 안에 교회가 있다는 것은 참된 교회입니까? 거짓 선지 교회입니까?
거짓 선지교회.
본부지요. 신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공산당을 무조건 나쁘다는 것이 아니라 원리적으로 나쁜 것을 가르쳐 줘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기도 중에도 그렇고 정말 나라 걱정을 많이 하시는 기도를 들었습니다. 자, 무신론이라는 것은 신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언론 자유가 있다는 거 없다는 거예요? 예?
없지요.
없다는 거 아닙니까? 자, 언론 자유가 없는 데서 출판 자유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 이 성경이란 그들에게는 화장지보다도 못한 것, 아, 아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미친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편쟁이라 이렇게 합니다. 자, 그러면 종교 자유가 없고 언론 자유가 없고 출판 자유도 없고 행동 자유도 없다는 거지요.
아멘.
그래서 철의 장막이라고 하는 때도 있었습니다. 모든 종교가 차단이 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정치를 무신론 정치라, 성경에는 짐승의 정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세계 삼 대 거짓말이 있습니다. 삼 대 비밀이 있습니다. 진짜 숨은 삼 대 비밀이 뭐냐 할 때에 공산당이요, 예? 저 무신론 사상이 세계 통일한다는 비밀이 있습니다. 아마 이거 들어보질 못했을 것입니다. 저들은 단 삼 명만 남아도 세계를, 지구를 멸절시켜버리고서라도 공산당을 만들겠다는 사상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목숨을 거는 것입니다. 그리고 천주교는 종교 비판하는 것이 아닙니다. 실질적으로 있었던, 모스크바에 있었던 일입니다. 공산당이 세계 통일할 때에 우리가 세계 통일한다 그랬습니다. 그럼 계시록 십칠 장 보면은 음녀는 붉은 말을 탔다 그랬습니다. 붉은 말은 공산당을 말하고 검은 말은 자본주의, 마음이 검다는 거지요. 청황색은 알록달록한 거지요. 어떻게 보면 죽일, 죽일, 죽는 길이요. 어떻게 보면 살려주는 길인데 분별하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들이 영계가 지금 혼란하기 때문에 어떤 것이 참 진리인지 바로 보지 못하고 있는 것도 현실입니다. 성경을 바로 하지 못하면은 영계나 진리나 바로 나타낼 수도 없습니다. 갈 수도 없고.
그런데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세계 통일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에덴 동산 잃어버렸던 것을 내가 다시 찾아주는 데는 땅끝에서 정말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되고 난 후에 마지막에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를 통해서 에덴 동산을 다시 찾아주겠다는 것입니다. 이 축복을 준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동방 땅끝 해돋는 우리나라의 사명이 있습니다. 반드시 여호와께서 세계 통일합니다. 공산당이 세계 통일하는 것이 아니고 인간 종말에, 그래서 이사야 육십육 장 십팔 절에도 보면은 내가 그들의 소위와 사상을 아노니 때가 이르면 열방과 열족을 모으리니 그들이 와서 나의 영광을 본다. 이사야 육십 장에도 말씀을 했습니다만 많은 사람들이 예물을 가지고 들어온다 그랬습니다. 그 말이 어떤 말이냐 할 때에 노아가 술이 취해서 일어나 가지고 예언할 때에 함은 종의 종이 된다 한 대로 이루어졌습니까? 안 이루어졌습니까? 예? 이루어졌잖아요. 자, 야벳은 창대한다는 말씀대로 세계의 갑부이 아니에요. 그 말씀도 이루어졌지요. 이루어졌단 말이에요. 성경은요, 지나간 것이 실체입니다. 어떤 사람은 역사로 보고 참 그런 말을 들을 때 가슴이 평치를 안 해요. 그렇다고 싸움도 안 합니다. 대화도 할 가치가 없거든요. 자, 셈의 장막에 정말 야벳이 창대해서 셈의 장막에 깃든다 그랬죠. 노아 예언에 나와서 안 나왔어요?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면 말씀대로 함의 족속은 계속 옛적부터 몇천 년 동안 종이 되는 생활을 해왔고, 야벳은 창대한 대로 이루어졌고, 그런 셈의 장막에 깃드는 일이 아직 안 이루어졌지요. 안 이루어졌습니다. 앞으로 이사야 육십 장처럼 열방 재물이 우리나라 들어옵니다.
아멘.
이 포도주로 하나님 말씀을 인해서 포도주도 첫 번 나온 포도주가 있고 물로 만든 포도주가 있지요. 지금까지 죽어 천당 가는 복음은 이 포도로 만든 포도주입니다. 그런데 두 번째는 물로 만든 포도주는 뭐냐 할 때에 마지막에 신랑을 주를 영접해야 할 알곡들이 말씀을 가지고 세계 잠든 영혼을 깨우치는 역사가 두 번째 포도주입니다. 첫째 포도주는 마시면은 낙원에 가는데, 두 번째 포도주는 먹으면 신랑주를 영접할 수 있는, 구름 타고 올라갈 수 있는 알곡이 되는 역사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포도주가 너무 맛있다는 거예요. 똑같이 구원받는 역사인데 영적 구원과 영육간의 구원이 차원이 있는 것이지요. 이 축복을 주겠다는 것이 인간 종말의 계시록과 신시서 창세기에서 에덴 동산을 주겠다는 비밀인 것입니다.
아멘.
자, 그런데 공산당은 자, 부자는 때려잡아 죽이고 천구백십칠 년 소련 혁명이 그렇지요. 이천만 명을 죽일 때에 있는 자들을 전부 때려 죽였습니다.
아멘.
그런데 그때 총알 삼십 원이, 지금 돈으로 말하자면 삼십 원이 아까워가지고 이것은 총알로 죽일 수는 없다. 그래서 낫과 망치를 들어가지고 쫓아서 죽였고 목 끊어 죽였습니다. 그래서 기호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낫과 망치 기호지요. 그런데 소련은 또 바꿨습니다. 협상하면서 세계를 사상으로 침투하기 위해서 국기를 바뀌었습니다. 그러나 중공과 이북은 역시 같지요. 낫과 망치로 때려 피 흘려 세운 나라라, 이런 뜻이지요. 그런데 이 기독교의 사상이 또 있습니다. 기독교의 사상. 자, 기독교의 사상 본질이 상실이 됐습니까? 그 진행이 되고 있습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번 여쭙는 것입니다. 예. 사랑이 넘쳐야 할 기독교가 가장 무서운 죄, 앞에도 말씀드렸듯이 성령 해방죄, 나와 맞지 않으면 이단, 모든 정죄를 해버리는 이 성신 해방죄 때문에 교회가 사랑이 식어집니다. 그리고 성신 해방죄 때문에 은사를, 은혜를, 능력을 받았던 사람들이 거두어져 버립니다. 차근차근 한 번 준 선물은요 영원히 안 끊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독교가 부패짐으로 은혜가 말라지기 시작하면서 우리 저 총각 때도요, 교회 가면요 이적 기사가 굉장히 강하게 일어났습니다. 진짜 강하게 일어났습니다. 새벽 교회도 부흥한다 그러면 적은 교회도 이제 꽉 찼습니다. 그런데 지금 기독교가 그런 형편에 놓이진 않았지요. 목사님들이 하나같이 이상하게요, 저를 만나면 목사님들이 질문을 많이 해요.
내가 올 때에 벌자도 있는다 그랬는데 그 무슨 뜻입니까? 이런 질문. 은혜가 더 강해진다고 늦은 비 역사는 더 강하다 그랬는데 왜 은혜가 내리지 않습니까? 왜 이렇게 기도가 마릅니까? 그전에는 사랑도 있는데 왜 사랑이 식어져 버리는지 이런 질문을 많이 던져요. 기독교 사랑이라는 것은 요한계시록 육 장에도 보면은 순교한 종들이 육이오 끝날 때까지 순교한 종들이 보좌 하나님 제단에서 기도하고 지금 계십니다. 그분들의 기도는 우리처럼 순교한 종들이 수가 채워질 때까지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잠깐 참으라. 순교자 동무가 나올 때까지 잠깐 참으라. 그런데 기독교가 너무 마음 아픈 것이 그 사랑을 찾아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 사랑을. 요한일서 삼 장에도 보면 십육 절 이하에도 보면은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무엇이라 그랬지요? 마땅하다 그랬지요.
아멘.
그러면 우리가 은혜 받은 사람은 형제를 살리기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것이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죽은 것 같이 너희도 죽은 영을 살리기 위해서 목숨을 버리라.
아멘.
또한 인간 종말에는 알곡을 찾기 위해서 또 목숨을 버려야 되겠지요. 그러면은 어떤 사람들이 신랑주를 영접할 때에 소위와 사상을 지키는 사람, 그리스도의 그 기본적인 근본적인 그 사랑을 지키는 사람들이 알곡이 되는 것입니다. 그분들이 기름과 등을 준비해서 밤중에 신랑이 오려다 할 때에 주님을 영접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부형들이여, 주님의 사랑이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은 그 사랑, 사도들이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죽은 그 사랑, 오늘 그 사랑이 여러분들과 함께하여 여러분들도 주님의 뒤를 십자가 지고 따라가고 앞서간 종들이 가는 것과 같이 여러분들도 순종하고 따라갈 때에 생명의 면류관을 쓰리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나를 따라오려거든 어떻게 해요? 예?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참 신기한 것이요, 십자가 지면 어려울 것 같지요. 사람들은 이 은혜 받으면 종들이 아, 나는 안 하겠다 이러는데 십자가는 지면 짐을수록 가볍습니다.
아멘.
짐은 지고 질수록 가벼운 것이 십자가인데 안 지려고 하니까, 십자가를 안 지려고 하니까 어려운 거예요. 힘이 드는 거예요.
아멘.
십자가를 지면 가볍다 그랬지요.
아멘.
진짜 가볍습니다. 어려운 것 같은데 쉽고, 힘드는 것 같은데 힘이 안 들고, 안 될 것 같은데 되도록 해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내 욕심에 채우려면 안 되겠지요. 나를 버려야 되겠지요. 내 생각과 욕심 모든 거. 생각상 기도하다가 내려오다가 어떤 목사님을 만 보니까 좀 편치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기도하러 옵니까? 뭐 때문에 목적이 있을 거 아닙니까? 요양원 짓고 뭐 하고 이렇게 교회도 짓고 그걸 목적 두고 옵니다. 그래서 제가 물었거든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응답받았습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누구 뜻이요? 예? 내 욕심 아니냐 말이에요. 요양원 하고 뭐 하면 편하잖아. 돈 들어고. 그게 욕심이잖아요. 그게 십자가 지고 따라가는 길입니까? 오늘의 기독교가 이 돈 물질 없어서도 안 될 일이지만 치우치지 말자. 그리고 내가 주님의 뒤를 따라가기 위해서 모든 걸 내려주면 쉽고 가볍게 되고, 아버지께서 해야 할, 나를 통해서 해야 할 일을 이루게 하십니다. 반드시 이루게 합니다.
아멘.
아마 여기서도 하나님께로부터 계시를 받은 분들 계실 겁니다.
아멘.
환상 속에서나 혹시 꿈속에서나 기도할 때 하늘문을 열어서 나에게 주신 어떤 표적과 기사, 사명이 있을 것입니다. 이건 본인만이 아는 비밀이겠지요.
아멘.
아는 비밀이 있습니다.
그 사명이 있는 사람들이, 그분들이 반드시 사명을 하는 데는 모든 것이 다 어느 분이라 그래요. 은혜 받았다 대로가 열리는 것 아닙니다. 크게 쓸면 쓸수, 쓸 송일수록 시련과 고난이 많은 것입니다. 크게 쓰기 위해서 그 시련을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예? 그러면요, 이걸 다 받아들여 버리면요, 천하 사람이 데려간다 할지라도 그게 욕으로 안 느껴요. 편해요. 당연히 내가 가야 할 길이라는 것을 내가 인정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받아들이기 때문에 그러는 것입니다. 나는 은혜를 받았으니 나는 살리기 위해서 남을 위해서 숨겨야 되겠다, 죽, 죽어야 되겠다, 어떤 그런 소위와 사상이 있다면은 마지막에 여러분들을 신과 같이 쓰는 일이 옵니다. 반드시 옵니다. 소망을 가지고 죽도록 충성해서 생명의 면류관을 쓸 수 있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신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고 마칩니다. 아바 아버지여, 해와 공기가 어두워져 버렸습니다. 검은 것을 희다 하고 흰 것을 검다 하고 이런 기독교가 됐습니다. 오늘 모인 귀한 종들 머리머리 위에 보혜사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마음이 새로워지게 하시고 변화가 되게 하시고 자기 주어진 사명의 충성과 진실을 바로 할 수 있도록 열린 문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능력과 권세로 시원실 수 있도록 고쳐주시옵소서. 물심양면으로 희생하면 수고하는 모든 종들의 여호와 신이 함께해 주시고 항상 감사와 찬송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매주 화요일마다 신령과 진정으로 방송 전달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예물을 드렸습니다. 홍승면 목사님, 전신옥 목사님, 정태종 목사님, 김애경 목사님, 방군숙 선교사님, 홍기동 목사님, 김영기 목사님, 김신혜 목사님, 김성수 목사님, 또 무명으로 드렸습니다. 무명으로 드렸습니다. 테필린 보석, 테필린 보석, 예, 김경철 목사님 드렸습니다.
김경철 목사님.
드린 손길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싸울 것이 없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김정숙 목사님 드렸습니다. 만복의 근원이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지극하시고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 역사 내주하심이 우리 세계 속의 복지선교연맹 위에, 세계선교복지신문방송 위에, 세계 속의 문화복지예술단 위에 또 이렇게 참석하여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동역자들과 성도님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축복하심이 있을지어다. 아멘.